당신의 목소리는 악기가 아니라 진단서입니다. 턱 긴장, 얕은 호흡, 높은 음에서의 긴장. 이것들은 무작위 오류가 아닙니다. 이것들은 목소리 훈련이 무시하는 몸의 의사소통 시스템에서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서양의 목소리 과학은 종종 증상을 식별하지만 몸이 말하려는 근본적인 이야기를 놓칩니다. 몸은 세 가지 주요 해부학적 게이트를 통해 말합니다. 가슴선, 허리선, 머리선. 각 게이트는 삶의 에너지 흐름에서 방해와 관련이 있습니다. 가슴선은 감정 억압과 창의적 차단과 관련이 있습니다. 허리선은 정신적 과잉 활동을 관장합니다. 엉덩이선은 신체적 피로와 생존 에너지 고갈과 연결됩니다. 이 언어를 이해하면 목소리의 문제를 좌절스러운 장애물에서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지침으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숨겨진 언어를 10분 안에 해석하는 법을 배울 것입니다. 이것은 더 많은 기술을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기술을 어렵게 만드는 근본 원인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몸의 메시지를 해독하고 목소리 자유와 감정 표현 개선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프로토콜을 갖게 될 것입니다. 몸의 실시간 의사소통 시스템, 가슴선은 쇄골에서 세 번째 갈비뼈까지 이어지며 군사 훈장이나 이름표가 착용되는 영역입니다. 이 게이트는 심장 보호자와 감정적 취약성 지표로 기능합니다. 여기서 긴장을 경험할 때 이는 종종 감정 표현 주위의 보호적 경화 신호를 나타냅니다. 신체적으로는 가슴의 경직이나 부풀림으로 나타나며 자연스러운 호흡을 제한하고 목과 목구멍 근육의 보상 긴장을 강요합니다. 가수에게는 이것이 공연에서 진정한 감정적 연결에 접근하는 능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목소리가 강요되거나 감정과 분리된 것처럼 들리게 만듭니다. 아래로 내려가면 허리선은 세 번째 갈비뼈에서 갈비뼈 아래까지 확장됩니다. 이 걸음걸이는 마음의 조절자이자 인지, 균형 중심 역할을 합니다. 이 부위의 긴장은 종종 과도한 정신활동, 과도한 생각, 분석 마비 또는 끊임없는 자기 비판을 나타냅니다. 신체적 표현은 제한된 횡격막 이동으로 나타나며 허리선은 상체 표현과 하체 안정성 사이의 중요한 연결점 역할을 합니다. 그 기능의 조화는 감정 조절과 일관된 음정 및 역동성을 위한 정확한 기술적 제어에 필수적입니다. 엉덩이선은 아래 갈비뼈에서 골반 부위까지의 영역을 포함합니다. 이곳은 활력의 저장소이자 신체적 지구력의 지표입니다. 이 부위의 긴장은 배가 당겨지거나 골반이 잠긴 상태로 나타나며 지속적인 성악 공연에 필요한 기본 에너지 저장소의 고갈을 나타냅니다. 엉덩이선은 신체적 지구력과 리듬적 안정의 기초 역할을 합니다. 이 걸음걸이가 막히면 가수들은 성대 피로, 지구력 감소를 경험하며 올바른 기술적 연습에도 불구하고 후두염과 같은 반복적인 염증 상태를 겪습니다.
호흡 중 이러한 걸음걸이의 긴장 패턴을 관찰하면 즉각적인 진단 정보를 제공합니다. 호흡이 시작되는 곳과 움직임이 제한되는 곳을 주목하세요. 갈비뼈 확장으로 가슴이 들리나요? 복부가 정지된 상태에서 갈비뼈가 움직이나요? 각 제한 패턴은 당신의 존재의 어떤 측면이 조화를 필요로 하는지를 말해줍니다. 이 이해는 턱의 긴장이나 얕은 호흡과 같은 증상적 표현이 아닌 근본 원인을 다룸으로써 성악교육을 혁신합니다. 어떤 게이트가 말하는지 알게 되었으니 그 인식을 바로 행동으로 옮겨봅시다. 고대의 무드라 실천은 몸의 소통에 대응하는 기초를 제공합니다. jinshinjyutsu의 창시자인 키로 무라이가 자신의 치유 위기 동안 부처님 조각상의 손자세를 연구하면서 이러한 원리를 발견했습니다. 그가 발견한 것은 손가락을 잡고 몸의 특정 지점에 손을 대는 것이 자연스러운 본능이라는 점입니다. 두통이 있을 때 본능적으로 이마를 잡습니다. 불안할 때는 손을 깍지 끼기도 합니다. 제스처는 에너지를 순환시켜 몸의 지능이 균형을 회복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잡기가 핵심 반응 메커니즘인 것입니다. 각 손가락은 특정 에너지 포인트와 기능 에너지를 열어줍니다. 중지는 에너지 포인트 13과 가슴선에 연결됩니다. 약지 손가락은 에너지 포인트 14와 허리선에 연결되고 새끼손가락은 에너지 포인트 15와 엉덩이선에 연결됩니다. 이 손가락들을 단순히 잡고 있으면 에너지가 시스템 전체에 조화롭게 재분배될 수 있는 닫힌 회로를 형성합니다. 연습을 시작하고 몇 분 안에 빠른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순간입니다. 가슴 경직이나 감정적 방어와 같은 가슴선 문제를 경험할 때 감정적 방어가 활성화되며 가슴이 단단해짐을 느낍니다. 자연스러운 호흡이 제한되고 보상적 긴장이 강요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신체적 긴장이 아니라 감정 표현과 연결된 경로에서 에너지 차단의 발현입니다. 이 영역과 에너지 포인트 13의 연결은 원한을 풀고 영적 본질과 다시 연결하여 보다 진정한 목소리 소통을 가능하게 합니다. 해결책은 중지를 잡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반대 손의 손가락으로 중지를 감싸고 부드럽게 접촉을 유지하세요. 가슴이 편안해지고 자연스러운 깊은 호흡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에너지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노력 없이 허리선의 제한은 정신적 잡음과 완벽주의로 나타나며 이는 횡격막의 움직임을 직접적으로 제한합니다. 에너지 포인트 14가 횡격막과 가까워서 호흡 조절과 직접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정신활동이 과도해지면 횡격막은 긴장으로 반응하여 당신이 찾고 있는 조절을 방해합니다. 이 영역은 마음 조절자와 인지, 균형센터 역할을 하며 차단되면 과분석과 공연 불안의 신체적 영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조화 과정은 EP14와 직접 연결된 약지를 잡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 연결을 유지하면 정신적 명료함이나 소화운동을 경험할 수 있으며 이는 허리선 패턴의 조화를 나타냅니다. 엉덩이선 지원 문제는 복부 움직임 제한으로 나타나며 이는 올바른 복부 호흡을 방해하여 성대 지원의 불안정한 기초를 만듭니다. 에너지 포인트 15는 골반 부위와 하복부를 통한 기의 흐름을 관장하며 차단되면 활력 고갈의 신체적 징후를 경험합니다. 하복부 움직임의 해제는 성대 지원의 기초가 되며 이는 호흡 조절이 발산되는 안정적인 기반을 제공합니다. 해결책은 새끼손가락을 잡는 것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적용 차이가 있습니다. 왼쪽은 왼쪽 파란 손가락의 과거 패턴을 다루고 오른쪽은 현재 습관을 다룹니다. 이 연결을 유지하면 엉덩이 관절의 해제와 횡격막의 자연스러운 하강을 느낄 수 있으며 흡입 시 복부가 자유롭게 확장됩니다. 완전한 에너지 주기는 약 20분이 걸리지만 즉각적인 결과가 흔히 관찰됩니다. 성공적인 조화의 다른 징후로는 신경계가 부교감 모드로 전환되는 하품, 이전에 막혔던 부분을 통해 에너지가 흐르면서 찌릿함 또는 몸이 저장된 독소를 배출하면서 화장실을 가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호흡 관찰을 통한 실질적인 시연은 즉각적인 변화를 드러냅니다. 가슴선에서 멈췄던 호흡이 이제 아래로 흐르거나 제한되었던 손의 움직임이 자유롭게 확장됩니다. 이 연습을 발성 준비 운동과 일상에 통합하면 치료적 개입에서 예방적 유지 관리로 변합니다. 노래를 부르기 전에 일반적으로 제한을 느끼는 부위에 해당하는 손가락을 잡아보세요. 연습 중에는 호흡 운동을 하면서 손가락을 잡고 있어 조화 과정을 깊게 해보세요. 이 방법의 매력은 비밀스러움에 있습니다. 리허설 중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대 뒤나 공연 중에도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보컬 트레이닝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 실행을 어렵게 만드는 에너지 장애물을 제거하여 트레이닝을 더욱 강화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신체의 의사소통 시스템이 더 이상 방해가 되지 않을 때 기존의 레슨은 극적으로 더 효과적이 됩니다. 이제 이러한 이해를 기존의 발성 훈련을 강화하는 구체적인 결과로 전환해 봅시다. 어려운 구절을 부를 때 턱의 긴장감을 생각해 보세요. 전통적인 방법은 턱을 풀어주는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습니다. 턱의 긴장이 가슴선에서 오는 메시지라면 표현되지 않은 감정이나 창의적 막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는 증상을 기계적 문제에서 에너지적 소통으로 변환시킵니다. 해결책은 연습 전에 중지를 잠시 잡고 있을 때 나타납니다. 시스템과 싸우기보다는 에너지적 경로를 해결하는 것이죠. 종종 기계적 강요 없이 자연스럽게 턱이 풀리게 됩니다.
음정 불일치로 어려움을 겪는 가수들에게는 문제가 종종 허리선에서 시작됩니다. 정확히 하려는 정신적 부담이 횡격막의 제한을 만들어 당신이 찾고 있는 통제를 방해합니다. 이로 인해 기술적 노력이 원하는 결과의 반대를 초래하는 악순환이 생깁니다. 돌파구는 잠시 멈추고 약지를 잡을 때 찾아옵니다. 이 행동이 혼란을 잠재우고 횡격막을 자유롭게 움직이게 하여 음정이 더 정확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발성 코치의 기술적 지시가 쉽게 실행되는 것은 근본적 에너지 방해가 제거되었기 때문입니다. 발성 피로는 또 다른 강력한 적용 사례입니다. 올바른 기술에도 불구하고 피로가 쌓일 때 엉덩이선은 종종 활력 고갈을 신호합니다. 이 에너지 소모는 목소리의 지구력과 신체적 지구력을 동시에 영향을 미치며 특히 춤을 추는 가수들에게 도전이 됩니다. 에너지 보충 과정은 무대 뒤에서나 노래 사이에 새끼손가락을 잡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이는 카페인이나 강제된 열정보다 더 효과적으로 에너지 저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 접근법은 발성 위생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기존의 연습을 극적으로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힘의 배가 장치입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공연 중에 몸의 언어를 듣기 시작할 때 발생합니다. 높은 음을 낼 때 가슴에 긴장이 느껴지는 순간은 기술적 실패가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취약성을 전달하는 당신의 버스 라인입니다. 구절 사이에 중지를 빠르고 은밀하게 잡으면 그 긴장을 진정한 표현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리듬이 어긋날 때 엉덩이를 새끼손가락으로 안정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접근법은 공연 불안을 악기와의 대화로 바꾸어 모든 감각이 극복해야 할 문제가 아닌 귀중한 피드백이 됩니다. 이 세 가지 관문 언어를 마스터하면 발성 연습이 기계적 반복에서 전체 존재와의 지능적 대화로 변합니다. 오늘부터 숨이 흐르는 곳과 멈추는 곳을 관찰하여 몸의 독특한 메시지를 이해하기 시작하세요.